합니다. 센스 있는 분들은 많이 받으십니다. 세 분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대단한 센스입니다. 따라 하시겠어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 세상을 이기는 승리. 오늘은 대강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세 번째 촛불을 밝혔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오심은 가장 중요한 사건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백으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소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합니다. 즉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말미암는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하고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중생과 거듭남을 말합니다. 사람은 육이 있고 또 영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영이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는 거죠. 신앙생활 하면서도 영적 거듭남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인격의 변화, 삶의 변화는 이 영의 거듭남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또 말씀이 들어오는 통로도 영의 귀를 통해서죠. 예수님께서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고 말씀하셨는데 그때의 귀, 영적 귀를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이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사고나 이해 영역에서는 깨달을 수가 없는 겁니다. 병든 자가 고침받고 죄인이 새 사람 되고 방언을 말하고 신령한 새 세계를 보는 것, 이것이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 말씀 보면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을 통해서만 분별된다 하고 말합니다. 곧 영적 세계는 믿음의 영역이지 이건 이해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믿어야 되는 거예요. 2절 말씀 한번 보세요. 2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있어서 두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4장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하고 말합니다. 왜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말은 곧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거한다 하고 다시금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사랑하는 방법에 있어서 세 가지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 하나님의 사랑은 다하여의 사랑입니다. 따라하시겠어요? 다하여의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할렐루야. 여기서 계속적으로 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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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반복하잖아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100% 다 쏟아붓는 사랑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먼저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러스킨이라는 신학자는 하나님을 둘째로 사랑하는 것은 죄가 된다 하고 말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건 소위 우상이 되는 거죠. 우상 숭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앞서는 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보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4장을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보다 더 귀한 말이 어디 있으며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 때문에 보내주셨는데, 희생시키셨는데 우리는 그 어떤 사랑이 필요하단 말입니까? 오직 하나님 사랑, 그것이 가장 귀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웃사랑. 이웃사랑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죠. 하나님 사랑은 다하고의 사랑이라면 이웃사랑은 내 몸과 같은 사랑입니다. 사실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를 먼저 사랑합니다. 하지만 상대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자랑이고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유산이지요. 기독교가 로마를 이긴 것은 권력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자기를 죽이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끌어안고 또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기독교인이었단 말이죠. 흑사병이 유럽을 뒤덮었을 때에 죽은 시체들을 뒤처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흑사병은 전염되는 병입니다. 누구도 근처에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수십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니 심지어 집안 식구들조차도 한 사람이 주검이 되어서 시체가 되면 그를 끌어낼 엄두를 못 내는 거지요. 그런데 그때 시체들을 치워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누구냐? 바로 기독교인들이었어요.
그들의 희생과 헌신과 사랑을 보면서 사람들은 감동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지게 되는 거죠. 곧 기독교가 로마를 정복한 것은 사랑의 힘이었다는 거예요. 내 몸처럼 여러분 사랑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셋째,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실천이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할렐루야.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동정이 아닙니다. 사랑은 감상적인 게 아닙니다. 동정은 일시적이고 단회적인 것이지만 사랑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마음속에 동정은 잠시 잠깐 들 수 있습니다. TV 드라마를 켜보고 TV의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아우 참 딱하다, 아우 불쌍하다, 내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런 마음이 들지요. 하지만 벌써 TV 끄고 잠자리 들 때면 이미 다 그런 생각은 잊어버립니다. TV에 불쌍한 사람들에 대한 사연이 소개되는 것을 보면 나도 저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저들을 도와줬으면 좋겠다. 하지만 다음 날이면 깡그리 다 잊어버립니다. 동정이라는 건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반면 사랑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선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줬을 뿐만 아니라 이튿날에도 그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고, 그가 멀리 출타했다 다시 돌아올 때도 내가 역시 그의 몫을 감당하겠습니다. 그의 사랑이 꾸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랑에 우리가 감동을 받는 거지요. 소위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Out of eyes, out of mind, out of sight, out of mind. 그렇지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사랑이라는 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것, 눈에 보이지 않아도 식어지지 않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커져가는 것이 사랑이지 차디차게 매몰차게 식어버리는 게 사랑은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감정적인 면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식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쉽게 불타는 경향도 있지만 뚝배기같이 진득해야 되는데 이상하리만치 냄비처럼 금방 끓어오르다가 금방 식어버린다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사회를 비판하는 학자들은 한결같이 이 냄비 근성을 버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어떤 목사님이 집회 오셔서 간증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 교회 여자 집사님 한 분 계셨는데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간암이라는 거죠. 게다가 2달밖에는 못 산다는 거예요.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식입니까? 처음에는 이 죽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자꾸 거부하고 회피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며칠 뒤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렇게 허망하게 시간을 끝낼 게 아니라 남은 2달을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 그걸 생각해 봐야 되겠다는 결심이 섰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마음속 드는 생각이, 지금까지 내가 사랑하지 못한 것 후회가 되고, 그리고 서로 반목하고 갈등했던 것이 너무 후회되니까 그동안 벽 쌓고 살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화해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해해야 되겠다. 그래서 등지고 살던 사람들 명단을 작성해가지고 그 사람들 찾아가가지고 화해하고 손붙잡고 한바탕 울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또 뚜렷하게 척진 사람 아닐지라도 마땅히 내가 좀 도와주고 긍휼을 베풀어줘야 되는 사람, 평소 하지 못했는데 그 사람들에게 또 자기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재산 정리를 시작합니다. 빚이 없는가 찾아서 빚이 있으면 깨끗이 갚고, 자식들한테 남겨줄 유산도 남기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돈을 한 번도 가치 있는 일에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교회에다가 선교헌금, 구제헌금도 하고 고아원, 양로원에도 일정 금액을 보냈습니다. 또 살면서 예수 믿노라 이야기는 했지만 너무 바빠서 성경 한번 제대로 읽지 못한 게 또 후회가 돼서 성경 통독도 한번 하고 말이지요. 짬짬이 유언서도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달이 훌쩍 지나더라는 거예요. 이상하게도 몸이 더 악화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시간을 더 주시려나 싶어서 하루하루 그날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삽니다. 언제 내 목숨 끝날지 모르지만. 그런데 3달이 되고 4달이 되고 5달이 됩니다. 이상하다 싶어서 다른 병원 가가지고 큰 병원 가서 진찰을 다시 받아봤더니 간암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진이라는 거죠. 이 집사님한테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집사님, 간암도 아니고 <laughs> 아무것도 아닌데 괜히 몇 달을 걱정하면서 지내고 돈도 많이 쓰고 그랬는데 억울하진 않아요? 그랬더니 아니요 목사님, 지금까지 제 인생을 통해서 정말로 지난 몇 달처럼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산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마음가짐으로 앞으로도 살아갈 거예요 하더라는 것이요. 이 마음 가지고 앞으로도 살아갈 거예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매주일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도둑질 하십시오, 나쁜 짓 하십시오, 남을 미워하며 사십시오, 집에 가서 남편 얼굴 좀 할퀴어 주십시오, 그런 이야기 절대 하지 않습니다. 다 좋은 이야기 합니다. 그렇죠? 집에 돌아갈 때에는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 설교에 감동받았습니다 하지요. 그런데 다 잊어먹잖아요. 그렇게 살아야지 하고서 마음은 먹지만 여기뿐이에요. 내가 데펴놓은 궁둥이가 식어갈 때쯤이면 내 마음도 식어버리는 거예요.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배움도 있고 지식도 있고 성경에 대한 해박한 그런 앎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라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진정한 가치는 머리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살아내야 되는 것이요. 삶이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왜 공허한 메아리만 세상 가운데 울리고 삽니까? 왜 삶이 뒷받침되지 않은 그런 인생을 삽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세 번째 정체성으로 말하는 것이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곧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보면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할렐루야. 3절 말씀 한번 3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clears throat> 아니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구약의 율법 시대에 사람들은 이 율법을 아주 어려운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율법은 해야 할 것도 많고 하지 말아야 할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율법이라는 건 너무 무겁고 힘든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적용하면 적용할수록 사람은 늘 정죄의 대상이었고 그 율법 아래에서는 늘 우리는 부족한 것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하고 말합니다. 얼핏 생각하면 그 무거운 율법의 짐을 우리에게 더 지워주시려고 그러시나 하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은 사랑으로 완성된다고 하시면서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하라, 다만 사랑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일례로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엄마의 잔소리가 무척 귀찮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것 해라, 저것 해라, 이건 하지 말아라, 저건 해서는 안 된다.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러니 어렸을 때에는 그 엄마의 요구가 너무 터무니없는 것처럼 여겨지고 나에게 너무 무거운 짐을 지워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커서 성인이 돼서 보면 그게 다 나를 사랑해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깨닫게 되지요. 그리고 그 사랑이 느껴지기 시작할 때쯤부터는 엄마가 요구하지 않아도 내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왜? 엄마를 사랑하는 것은 그것을 지켜가는 것이 먼저라는 것, 이걸 비로소 아는 거예요. 여러분, 성인이 돼서 부모님께 어머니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닭살돋게 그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선뜻 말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심전심으로 아는 거죠. 아, 저놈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저 녀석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렇죠? 어떻게 느낍니까? 이제는 부모님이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자기 몫의 역할들을 알아서 감당하며 사는 거예요. 그것 보면서 부모는 흐뭇해하는 거지요. 아, 사랑하는구나. 소위 비로소 철이 들었구나 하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일이 힘듭니까? 힘들지 않습니다. 무거운 짐처럼 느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저 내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다 되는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것이 힘들거나 무겁지 않습니다. 이것이 짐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분들을 보세요. 매주일 그 일을 감당하며 사는 게 얼마나 귀찮고 피곤하며 힘든 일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일을 감당하는 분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공급받아가지고 그 힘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하니까 늘 즐겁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반면에 어떤 분들은 잘 하다가 아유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힘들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내가 힘이 붙여서 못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지 않으니까 못하는 거예요. 제가 연애할 때에 제 아내를 매일 만났습니다. 세 달도 안 돼가지고 장가를 갔잖아요. 네, 만나가지고 매일 만났습니다. 밤 늦게까지 만났습니다. 그러면 제 아내가 제게 묻지요. 설교 준비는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 항상 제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다 했어요. 걱정 마세요. 다 했어요. 그래놓고는 집에 와가지고 밤이 새도록 말이지요. 코피 나도록 한숨도 못 자고 그냥 새벽 예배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도 좋은 거지요. 왜냐? 말해야 못하겠습니까? 그러잖아요.
지금 여러분에게 맡겨진 것이 무겁게 느껴집니까? 신앙생활이 힘들게 생각됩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짐이 무거운 게 아니라 사랑이 식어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4절 보세요. 4절 같이 읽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었느니라. 즉 우리는 승리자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아무리 우리에게 뭐라 한다 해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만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갖고 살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넉넉히 이긴다는 거예요. 지금은 힘이 겨운 것 같고, 지금은 시간 뺏기는 것 같고, 지금은 내 물질을 쏟아붓는 것 같고, 지금은 내 삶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의문과 의구심이 내 삶 속에 자아낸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올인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모든 일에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 승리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승리, 넉넉히 이기는 승리, 여러분 믿지 못하십니까? 그러면 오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왜? 오늘 오후 예배 말씀 제목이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는 거예요. 다 참석하실 줄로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승리, 궁극의 승리를 맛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무거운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힘든 게 아닙니다. 얼마나 재미지고 얼마나 신나고 얼마나 기쁜 일인데 말이죠. 그것을 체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죽상으로 오는 게 아니라 정말로 행복에 겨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떤 일을 이루실까 기대하면서 설레면서 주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